다양합니까? 뭐 불교도 있고 천주교도 있고 뭐 유교, 이슬람교, 힌두교, 또 뭐 그 외 신흥 종교나 사이비는 다 제치더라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기독교도 사람들은 그냥 그런 종교 중에 하나로 취급을 해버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선택을 하며 사는데 익숙한 사람들이기에 선택을 할 때는 좀 더 쉽고 또 편리한 것으로 선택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쉽고 편리한 것을 선택한다고 해서 나쁠 건 없죠. 그러나 쉽고 편리한 것만 선택하며 살다 보면 우리의 영적인 삶도 쉬운 쪽으로 선택할 수 있는 것으로 인식하기가 쉽다라는 거예요. 그냥 별 생각 없이 시대의 이 흐름에 따라서 살다 보면 나태해지고 약해져서 이 영적인 삶도 적당히 하도록 만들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덴마크의 철학자였던 키에르케고르가 현대를 사는 기독교인들을 빗대어 다음과 같이 말을 했습니다. 요즘 기독교인들은 너무 염치가 없다. 그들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면서 자기 자신들만 잘 살려고 애쓰기 때문이다. 참된 기독교인이라면 축복만 얻으려고 하기 전에 그리스도의 고난의 십자가에 동참하려 해야 할 것이다. 여러분, 믿는 자들도 이제는 내가 신앙 때문에 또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통을 당하거나 또는 어려움을 당하기를 원치 않는 시대가 되었어요. 아니, 반대죠. 내가 신앙을 가졌기에 예수님 때문에 이제는 난 횡재를 원한다고. 예수님 때문에 물질적인 축복을 더 많이 누리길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보다 누구보다도 더 누리며 살기를 원하고 있어요. 근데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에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은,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은혜를 받고 축복을 누리는 삶이란 늘 좋은 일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라고 하신 말씀이에요. 그런데 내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이 축복만을 여기고 그것을 추구하고 고난은 빼놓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자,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을 때에 좌절과 낙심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는 신앙생활에 실패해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라고 했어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자세히 보십시오. 이렇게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너희가 뭐 될 수 있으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소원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아주 강하게 그리고 단호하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명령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는 선택의 여지를 가지면 안 됩니다. 이 믿음의 길에 있어서는 오직 한 길만이 우리에게 남아있다는 거예요. 보통 선택이라는 게 뭡니까? 뭐 둘 중에 또는 뭐 여러 중에 내가 가장 좋게 보이는 것을 선택하고 고르는 걸 말하죠. 우리 앞에는 이 좁은 문의 반대가 되는 넓은 문도 존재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런 여러 것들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라라고 말씀한 게 아니었어요. 오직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라고 하는 이 한 가지의 명령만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주님을 믿는 자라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하셨다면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간다라는 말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죠. 여러분, 여기서 좁은 문이라는 것은 어떤 사이즈나 크기뿐만 아니라 아주 작고 불편한 문을 의미하기도 해요. 여러분, 문이라는 것 참 다양하잖아요. 여러분이 어떤 곳에 장소에 들어가기 위해서 첫 번째 거치는 통과가 문입니다. 집에 들어가려면 문을 열고 들어가요. 뭐 여기 오실 때 차를 타셨다면 차문을 열고 들어가야 앉거나 운전을 하죠. 우리가 어떤 쇼핑몰에 가도 거기서 있는 문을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뭐 콘서트장이나 뭐 경기장에 가보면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문들은 아주 넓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넓은 문에 사람들을 한 명씩 지나가게 합니까? 아니죠. 한 번에 수명, 수십 명씩 들어가고 나갈 수 있도록 문을 활짝 열어놔요. 그런데 여러분이 비행기를 타보셨으면 비행장에서 비행기 타려고 하는 그 들어가는 문은 넓게 만들어 놓지 않아요. 좁은 문과 좁은 통로를 만들어 놓고 한 명씩 한 명씩 들여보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생각해 보세요. 비행기 탑승하기 전에 먼저 검색대에서 소지하고 있는 가방뿐만이 아니라 뭐 주머니에 있던 소지품까지 다 꺼내서 검사합니다. 또 한 사람씩 다 확인하는 기계를 통과만 해야 돼요. 자, 좁은 문으로 들어갈 때가 편하겠습니까? 아니면 넓은 문으로 들어갈 때가 편하겠어요? 그건 뭐 두말할 것 없이 넓은 문으로 들어가는 게 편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좁은 길로 가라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의 좁은 문과 좁은 길은 우리의 삶에 대한 비유예요. 좁은 문이란 들어가기가 쉽지 않을 뿐더러 많은 사람이 아닌 소수의 사람들만이 통과할 수 있는 곳이에요. 예수님이 보시는 우리의 신앙의 삶이란 좁은 문을 통과하는 것과 같다라고 보시는 겁니다. 이 좁은 통, 검사대를 통과하는 것과도 같아요. 우리의 신앙의 삶이란 이렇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아요. 그러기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은 사실 많지가 않습니다. 모두 다 쉽고 넓은 문으로 통과하고 싶어하는 거죠. 그런데도 예수님은 넓은 문은 멸망의 길이라고 말씀하셔요. 반면에 이 좁은 문이야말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넓은 문 또는 넓은 길들을 선호하죠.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따르는 삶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삶이어야 된다는 것을 우린 잊어서 안 돼요. 자, 왜 그런지 아십니까? 먼저 우리의 구원의 문이 얼마나 좁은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양의 문이다라고 하셨었어요. 양들이 그들의 우리로 들어가서 안전히 거하기 위해서 통과해야 될 문이 양의 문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그리고 스스로가 우리의 어린 양들의 문이 되어 주셨다라고 하셨습니다. 다시 말한다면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을 통과하는 문이 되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들어가는 자만이 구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세상에 구원의 문이 많다라고 여기저기에서 우리를 유혹할지라도 우리는 거기에 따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구원의 문은 오직 하나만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이 구원이라고 하는 문이 좁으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기독교를 싫어하며 못마땅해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음을 통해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그것을 거부하고 싫어하는 사람들이 대신에 쉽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넓은 문을 만들어 놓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도 얼마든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서 만들어 놓은 넓고 편한 넓은 그 구원의 문들이 이 땅 가운데 얼마나 많이 존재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자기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넓은 구원의 문을 만들어 놓고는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여러분, 그러한 넓은 구원의 문은 자기 마음대로 쉽게 드러나를 수, 뭐 드나들 수 있겠죠.
그렇게 넓은 문은 자기들의 생각하기 아주 편리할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구원의 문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넓어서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은 많다라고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넓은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마지막 때에 반드시 멸망당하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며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의 말씀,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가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셨던 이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의 문, 생명의 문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예수라고 하는 이 좁은 구원의 문을 통하여서 구원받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또한 예수 믿는 자의 삶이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삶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구원의 문도 사실은 좁지만 또한 믿는 사람들의 삶도 이 좁은 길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성향은 뭡니까? 언제나 쉽고 편하고 넓은 길들로 가기를 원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편하게 또는 쉽게 적당하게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고 싶은 유혹들을 당하게 돼요. 그냥 적당하게 예수님을 믿으며 살려고 하는 것, 그게 바로 넓은 길로 가는 삶인 겁니다. 근데 여러분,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했어요. 자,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고 하는 이 힘쓰라고 하라는 말씀 속에는 극복해야 할 어려움도 그 안에 들어있고 힘겨운 장애물도 너희 앞에 놓여 있다라는 것을 이미 암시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힘쓰라라고 하는 말씀에는 너희가 열렬하게 수고해야 된다, 싸워야 된다, 죽을 힘을 다해야 된다라는 뜻들이 그 안에 담겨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고 하는 자들은 힘들고 고달픈 신앙생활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신앙생활을 올바로 우리가 하려면 좁은 길을 가는 것과 같이, 불편한 길을 가는 것 같이 의도적으로 우리는 그것을 선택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이 신앙생활이 뭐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잘 됩니까? 잘 됩니까? 내가 막 노력하지 않아도 교회에 잘 나오게 되고 예배 생활이 충만합니까? 내가 노력하지 않았는데도 그냥 매일매일 저절로 믿음이 막 성장하고 충만해요? 안 돼요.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혹 뭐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오늘 교회 오고 싶어서 막 못 견디고 정말 오늘 주일 예배를 사모하면서 그날을 손꼽아 기다렸던 분이 계십니까? 교회 오는 날이 기다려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싶어서 견딜 수 없었던 마음이 계셨다면 그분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을 받으신 분이에요. 그런데 실제로는 이렇게 은혜 받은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신앙생활하는 것을 굉장히 힘겨워합니다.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이 한 시간도 그냥 억지로 해야 될 때가 많이 있어요. 거기다 뭐 성경을 공부하겠다는 건 아예 꿈에도 불가능한 일이 되겠죠. 여러분, 편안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여러분, 신앙생활이란 좁은 길을 걸어가는 것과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넓고 평탄한 길을 걸어가는 것과 이 꼬불꼬불하고 비탈진 언덕길을 걸어서 올라가는 것 한번 차이가 있잖아요. 얼마나 그 좁고 협착하고 구부러진 길들은 힘이 듭니까? 땀도 나고 숨도 가쁘고 기운도 빠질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을 따르며 신앙생활한다는 것은 사실은 어렵기도 하고 고생스럽기도 하고 외로운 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인내가 없으면 불가능해요. 용기가 없는 사람은 절대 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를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인내와 용기가 없는 신앙생활은 마치 씨 뿌리는 비유로 보면 마음이 돌짝밭 같은 사람이에요. 금방을 신앙생활 내가 잘할 것 같이 결단하고는 있지만 뭐 한두 번 해보고는 다시 또 시큰둥해져서 옛날 모습으로 돌아가는 모습이죠. 그러나 좁은 길을 선택해 가서 가는 사람은 힘들고 어려워도 인내를 가지고 묵묵하게 주님만 바라보며 나가는 사람인 거예요. 이런 모습이야말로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편안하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싶은 사람은 넓은 길로 가기를 원하는 사람인 거죠. 물론 그렇게 하면 육체적으로 편안할지 몰라요. 뭐 교회도 그냥 일주일에 예배하고 한 번 나오고 뭐 봉사나 헌신에 대해서 전혀 신경 쓰지 않고 교회에 대한 어떤 책임을 전혀 느끼지 않고 자유롭게 신앙생활하면 아주 편해 보입니다. 뭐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자기가 원하고 좋아하는 일에만 내 시간과 물질을 사용하는 사람은 당장은 행복해 보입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기 때문에 그것이 나빠 보이지도 않아요. 자기의 고집과 자기의 방식대로 살면 때로는 멋있기도 하고 쿨해 보이기도 해요.
그럼 반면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신앙생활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 때론 답답하기도 하고 바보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 보면 마치 눈에 보이지도 않는 것을 구하고 있고 만질 수도 없는 것들을 찾으려고 하는 바보같이 어리석은 사람처럼 생각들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래도 이, 이 길로 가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좁은 길이야말로 생명으로 인도하는 좁은 길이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거의 후반부 중반에 있어요. 우리가 전부터 살펴보았지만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은 예수님이 산 위에서 아주 좋은 귀한 교훈을 주셨다고 해서 산상수훈, 즉 산상에서 주시는 설교 말씀이라고 했죠. 그 내용들 우리가 그 전에 많이 살펴보았지만 이런 내용들이 있는 거 아닙니까? 내 나라의 백성은 심령이 가난한 사람인 것이다. 의를 위해서 기꺼이 핍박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고 세상의 소금으로 빛으로 세상보다 더 뛰어난 윤리의식과 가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 세상은 겉으로 나타난 행동을 문제 삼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 내 나라의 백성들은 이 마음 깊은 곳의 동기까지도 선하고 깨끗해야 된다. 이 땅 백성들에게 칭찬 들으려고 애쓰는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늘에서 계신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기 위해 힘쓰는 애쓰는 사람들인 것이다. 너희가 비판하지 말고 오히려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도 돌려들 수 있을 정도로 오리를 가자고 억지로 붙들거든 심리를 동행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 자, 여러분, 산상수훈의 내용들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왕이 되신 그 나라의 백성들의 인격, 가치관, 삶에 대해서 이 산상 위에서 말씀해 주신 것들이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 산상수훈입니다. 그리고는 오늘 우리가 읽는 칠 장 십삼, 십사 절에 이르러서는 너희는 좁은 문, 좁은 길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은 또 다른 하나의 원리를 새롭게 하나 가르쳐 주시는 게 아닙니다. 지금까지 쭉 말씀해 주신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에 대해서 이제는 너희가 결단을 해야 된다라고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결론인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해 오셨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그것이 좁은 길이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환호하면서 거기를 바, 가기를 바라는 넓고 화려한 길이 아니라 좁고 협착하고 불편해서 찾는 사람이 별로 없는 그 길이 너희가 가는 그 신앙의 길, 믿음의 길, 좁은 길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좁은 길이란 자신의 의지를 꺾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말하는 겁니다. 그냥 우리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실천하는 삶이 좁은 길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내 뜻대로 신앙생활하며 사는 건 쉽죠. 내 마음대로 내키는 대로 살면 돼요. 내 육신이 시키는 대로 하면 살면 편합니다. 뭐 잠자고 싶을 때 잠자고, 먹고 싶을 때 그냥 먹고, 놀고 싶을 때 그냥 놀면 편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면 내 생각을 내려야 할 때가 있고, 내가 원하는 것이라도 때로는 포기해야 될 때도 있어요. 이렇게 좁은 길로 가면서 주님만 섬기며 살아가는 것이 올바로 살아가는 길인 겁니다. 일제시대 때에 우리나라에서 활동하던 선교사님들이 많이 계신데 그 중에 브루스 헌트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우리나라 한국 이름이 있으셨는데 한부선이라고 하는 이름도 붙여졌습니다. 근데 그의 아버지 윌리엄 헌트 역시도 우리나라에서 선교활동을 하던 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브루스 헌트 선교사님은 아버지 윌리엄 헌트가 우리나라에서 선교활동을 하던 중인 천구백삼 년에 평양에서 태어나신 거예요. 그래서 어린 시절 청소년기를 이 조선 땅 한국에서 보내고 미국으로 건너가서 신학을 공부하고 미국 장로교회 파송을 받아서 다시 우리나라에 선교사로 들어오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에 이어서 이 대째 이제 선교사로 활동하신 거죠. 그가 한국인 선교를 위해서 여기 이 남한에만 있던 게 아니라 자 만주에서 일하던 때에 겪었던 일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한 뭐 우리가 독립운동도 했던 곳이기도 하고 저 북쪽에 있는 곳이 만주잖아요. 거기서 여러분 이 헌트 선교사님은 신사참배를 반대한다라는 이유로 천구백사십일 년 시월 일본 경찰에 연행되어서 감옥에 갇혀요. 근데 여러분 겨울이 다가오니까 여러분 만주의 날씨 얼마나 또 추웠겠어요. 그냥 외투 한 벌뿐이었던 그가 너무나 추우니 담요를 넣어달라라고 요청을 했지만 일본 경찰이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자, 그러는 사이 일본과 미국이 전쟁한다는 소문이 이제 감옥 안에까지 알려지게 되었어요. 그 감옥 안에서 소문으로 인해서 술렁거릴 때 감옥의 소장이 그를 소장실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어요. 당신은 미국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까? 물론 우리가 당신을 보낼 거라고 약속은 못하지만 만약에 갈 수 있다고 한다면 미국으로 돌아갈 겁니까?
근데 이 헌트 선교사님은 이전에도 많은 선교사님들이 감옥에서 온갖 모욕과 고난을 받은 뒤에 우리나라를 떠난다라는 조건으로 집행유예 선고를 받은 일이 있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때 선교사님도 망설일 수밖에 없었던 거죠. 내가 그냥 미국으로 돌아갈까? 아니면 이 추운 냉방의 감옥에서 돌아와서 다시 계속 감방 생활을 해야 될 것인가? 근데 곧 마음의 결정을 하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나 자신의 안전만을 생각한다면 나는 미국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그러나 선교사로서 나는 하나님께서 이 조선 땅에 보내신 것을 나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있어야 될 곳이 있기를 나는 원합니다. 나는 미국으로 돌아가지를 않겠습니다. 결국 다시 감옥 안으로 돌아와서 구 개월 동안 이 감옥 생활을 하다가 천구백사십이 년 일본에 의해서 강제로 미국으로 이제 송환돼요. 그 구 개월의 동안에 그가 선택한 그 감옥 안에서 얼마나 모진 고생을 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어느 누구도 똑같은 동일한 조건 안에서 이 감방 안에서 추위에 떨며 고통스럽게 살고 싶은 사람은 없어요. 더군다나 다른 나라에서까지 와서 말이죠. 그런데 헌트 선교사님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곳에 보내셨기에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가 여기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유혹들을 단호하게 물리치고 고난의 자리에 남기를 원했던 거예요. 이것이 믿음의 선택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의 삶이란 이와 같은 믿음의 결단들이 있어야 돼요. 비록 지금은 힘들지만 또 지금은 어렵지만 주님을 의지하며 따라가는 삶이 결국 생명의 길이요 축복의 길이라는 것을 믿고 우리는 그와 함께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비유가 있어요. 우리 믿는 자의 삶은 마치 이 누에고치 안에서의 나방이 탈피하려는 삶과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누에고치 안에 들어있는 나방이 고치에다가 바늘구멍만한 아주 좁은 통로를 뚫고는요, 거기서 나오려고 막 몸부림치고 하는 것과도 같다라는 거예요. 이 나방이 혼자 고통을 겪으면서 그 좁은 구멍을 뚫고 나올 때 결국은 온전한 성체로 또 어, 성, 성, 성공하게 되고 승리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만약에 나방이 이 탈피하는 과정에서 막 혼자 나오고 애쓰는 모습이 안타깝다라고 해서 고치에다가 뭐 칼로 째가지고 넓은 구멍을 만들어주면 물론 나방은 쉽게 밖으로 나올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러한 나방은 제대로 날아보지도 못하고 금방 말라 죽게 된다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 그 나방이 사실은 그 고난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좁은 구멍을 뚫고 나오는 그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 좁은 구멍을 통과할 때 막 발버둥치고 날개 기름도 생기게 되고 힘도 생기게 된다는 거죠.
혼자 날아갈 수 있는 능력도 생기고요, 자기 혼자 살 수 있는 능력도 그 안에서 생긴다고 합니다. 언제요? 좁은 그 구멍을 통과하려고 할 때 말이에요. 그런데 넓은 구멍을 만들어 버리면 오히려 나방은 죽게 된다는 거예요. 생존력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구원의 문을 통과하셨습니까? 반드시 우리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 구원의 문을 통과해야 됩니다. 또한 역사 속에서 보면 큰 믿음의 발자취를 남긴 사람들을 보세요. 그들의 특징이 뭡니까? 육신이 편한 대로 쉽게 살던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다 마다하지 않고 믿음의 좁은 길로 걸어왔던 사람들이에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쉽게 널 들어가는 넓은 문을 선택하지 않고 좁은 문을 택하여 갔던 사람들인 겁니다. 또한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아무 생각 없이 평탄하게 걷는 길을 선택하더라도 그것을 선택지 않고 아주 좁고 거친 길을 선택해 걸어갔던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이 신앙생활 어떠십니까? 너무 힘겹고 어렵다고 여겨지십니까? 내가 정말 말씀대로 지켜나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하느라고 너무나 힘들다고 한다면 여러분 제대로 사시는 거예요. 그런데 어, 신앙생활이요? 너무 편한데요? 너무나 쉬운데요? 라고 생각한다면 혹 여러분이 넓은 길을 선택해서 그것을 가고 있기 때문에 아닌지를 한번 돌아보셔야 돼요. 우리 믿는 자들은 좁은 문, 좁은 길을 선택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넓은 문과 넓은 길은 쉽고 편할지 모르지만 결국은 멸망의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마지막 주님의 오시는 순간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좁은 문, 그리고 생명의 좁은 길을 선택하여 그 길로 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결단의 기도를 합시다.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며 순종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고 편한 길이 아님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온전히 지켜 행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좁은 문, 좁은 길로 행하여 가는 길입니다. 그러나 그럴 자신도 없고 그러고 싶지도 않기 때문에 우리는 편하고 넓은 길을 택하여서 쉽게 쉽게 가려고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 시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것은 넓은 문, 넓은 길로 갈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좁은 문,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신 바 지켜 행하고 순종하는 좁은 길을 택할지라도 그 길을 향하여서 그 마지막에 있은 구원과 생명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래서 이 신앙 끝에 있는 하나님께서 주신 예비하신 놀라운 구원과 생명으로 걸어가는 이 협착한 길이 곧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임을 알고 오늘도 생명의 길로 걸어갈 수 있고 좁은 길로 갈 수 있는 결단하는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